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정배 마리아의 티 없으신 성심에 힘있는 정부를 들으시옵소서. 거룩하시고 사랑하올 어머니, 태양을 입은 여인으로 파티마에 발현하신 뒤 온 세상 곳곳에 오시어 더 이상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고 호소하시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기도와 희생, 봉헌의 삶을 실천하고자 모였나이다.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자신의 회개를 요청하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피난처로 찾는 저희들의 기도와 희생을 통해 셀이 더욱 퍼져나가고 하느님을 거스르는 온갖 죄악들이 사라져 결국 내 티 없는 성심은 승리할 것이다 라고 파티마에서 말씀하신 어머니의 약속의 실현을 볼 수 있게 해주소서. 오 지극히 거룩하신 성삼, 성부, 성자, 성령님, 마음 깊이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세상 모든 감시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보배로운 몸과 피와 영혼과 신성을 당신께 바치오니 예수님의 마음을 상해드린 불법과 모독과 무관심을 기워 갚기 위함이나이다. 예수 성심의 무한한 공로와 티 없으신 마리아의 공로로 삼가 청하오니 불쌍한 죄인들이 회개하게 하소서.
저의 하느님, 당신을 믿고 찬미하며 의지하고 사랑하나이다.
당신을 믿지 않고 찬미하지 않으며 의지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용서해 주소서. 오 예수님, 이 희생 드림은 당신을 사랑하기 위함이며 티 없으신 성모님의 마음 상해 드린 죄에 대한 보속이며 죄인의 회개 위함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아미타이의 아들 요나에게 내렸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네베로 가서 그 성읍을 거슬러 외쳐라. 그들의 죄악이 나에게까지 치솟아 올랐다. 그러나 요나는 주님을 피하여 타르시스로 달아나려고 길을 나서 야포로 내려갔다. 마침 타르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 백사슬 내고 배에 올랐다. 주님을 피하여 사람들과 함께 타르시스로 갈 셈이었다. 주님께서는 큰 물고기를 시켜 요나를 삼키게 하셨다. 요나는 사흘 낮과 사흘 밤을 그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 오늘날 요나는 누구이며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이는 누구입니까? 하느님께서는 인류가 참된 방향으로 가게 하기 위하여 당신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시고 모든 사람들이 그 방향을 알고 인도되도록 하기 위하여 교회를 세우셨으나 인류가 계속해서 특별히 우리 시대에 더욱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십자가상의 구원 사업에 있어 가장 큰 협력자이신 성모 마리아를 세상에 보내시고 이 시대의 인류가 성모 마리아의 도움으로 잘못된 방향을 바꾸어 그리스도의 구원의 길을 가도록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요나가 잘못된 길에서 완전히 길을 바꾼 것은 하느님의 은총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사용하신 방법은 요나를 고래 뱃속에 빠지게 하여 회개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의 인류가 잘못된 방향에서 참된 방향으로 바뀌는 것은 하느님의 크나큰 은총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핵폭탄은 사람을 죽이는 무서운 힘이 있지만 하느님의 은총은 더욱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요나의 방향을 바꾸기 위하여 큰 고래를 도구로 사용하셨지만 오늘날에는 인류의 어머니이신 마리아의 티 없으신 성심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은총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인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의 넓고 깊은 성심 안에는 아무리 흉악무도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피난하여 안식할 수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파티마에서 당신의 티 없는 성심을 새 어린이들에게 보여주시며 하신 말씀을 묵상해 봅시다. 첫 번째, 매일 묵주 기도를 바쳐라. 묵주 기도를 통하여 우리들은 세상이 아닌 하느님께 연결됩니다. 우리는 묵주 기도를 통해서 구원 사업을 도와주는 천사들의 협조를 받게 되고 그로써 하느님께 연결되는 것입니다. 천사들의 모이신 성모 마리아께서는 묵주 기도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즐겨 들어주시며 천사들을 우리 곁에 보내주셔서 이 위대하신 구원 사업을 돕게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죄인들을 위해 많은 기도와 희생을 바치도록 하여라. 성모 마리아께서는 1917년 8월 19일 파티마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위해 희생해주고 기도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지옥으로 내닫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우리들에게 그처럼 큰 희생을 바라는 것은 아니며 단지 매일 자신의 주어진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는 그것들을 희생으로 바치면 지옥으로 가는 많은 영혼들을 구하시게 됩니다.
세 번째, 나의 티 없는 성심이 너의 피난처가 되고 너를 하느님께로 이끌어가는 길이 될 것이다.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 바닷속에 던져 죽을 위험에 처한 요나를 위하여 고래배가 피난처가 된 것과 마찬가지로 죄와 실망으로 고통에 빠진 사람들을 위하여 성모 마리아의 성심은 피난처가 되고 하느님께로 가는 길이 되십니다. 성모 마리아는 언제 어디서나 모든 이들을 위한 어머니시라는 것을 차차 느끼고 체험하게 됩니다. 네 번째, 첫 토요일을 지켜라. 너의 지극히 거룩한 어머니의 마음을 위로하여라. 그 마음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 매순간 찌르는 가시로 덮여 있으나 배상의 행동으로 그것을 치워주는 사람이 너무 없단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첫 토요일은 성모 마리아의 자녀들이 개인으로나 단체적으로 배상의 고해성사나 영성체를 통해서 어머니를 위로해드리는 좋은 기회이며, 이는 성모 마리아는 물론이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이 시대의 구원을 위한 또 하나의 도구입니다.
오 인자하시고 티없이 조촐하신 어머니, 제가 어머니 사랑에 사로잡힌 자 됨을 한없이 기쁘게 생각하오며 저의 몸과 마음 그리고 저의 모든 것을 어머니께 받들어 드리나이다. 오 더없이 좋으신 어머니, 저는 지금부터 저의 죄악과 욕심과 애착심과 제 나름의 생각을 끊어버리고 어머니 품 안에 안기옵나이다. 그리하여 어머니의 사랑 넘친 마음을 닮게 되고 주님을 닮은 자 되어 언제나 어머니의 이끄심으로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를 위하여 기도와 희생과 선행을 드리고자 하오니, 오 어머니 마리아님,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거룩한 마음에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 복된 성 요셉이여, 당신은 다감한 아버지시요 예수님의 충실한 보호자시며 정결하신 동정 마리아의 순결한 배필이십니다.
저희 죄인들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성자 예수님을 통하여 천주 성부를 찬미하며 당신과 함께 기도하고자 하나이다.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을 통하여 저희가 구하는 은총을 영원하신 하느님께 얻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주소서. 저희는 하느님의 끊임없는 사랑에 충실치 못했나이다. 저희의 형제이신 주 예수님께 저희를 위하여 자비를 간구하여 주소서. 현존하는 하느님의 사랑의 빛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는 이들과 기도하는 이들과 눈물 짓는 이들의 슬픔을 기억해 주소서. 당신의 기도와 당신의 가장 거룩한 배우자이신 저희의 복되신 성모님의 기도를 통하여 저희가 예수님의 사랑과 확신에 찬 희망의 부름에 응답하게 하소서. 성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 미카엘 대천사님, 싸움 중에 있는 저희를 보호하소서. 사탄의 악의와 간계에 대한 저희의 보호자가 되소서. 오 하느님, 겸손되이 당신께 청하오니 그를 감금하소서. 그리고 천상 군대의 영도자시여 영혼을 멸망시키기 위하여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사탄과 모든 악령들을 지옥으로 쫓아버리소서. 아멘.